안녕하세요, 임원장입니다. 프랑스 2일차에 밀레가 실제로 살았던 바르비종 마을에 다녀왔습니다. 마을에서 라이딩을 할 예정이라 자전거를 미리 준비하고 꿀잠 자고 일어나서 설레는 마음으로 바르비종으로 향합니다. 마을에 도착하니 말이 있지 말입니다. 원래는 차 타고 바르비종으로 가려고 했는데 자전거가 섭섭해할 것 같아서 중간쯤에 자가용은 세워두고 자전거로 이동했습니다. 이렇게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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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다 보면 바르비종 마을에 도착합니다. 무척 조용하고 아름다운 마을이라 더도 말고 딱 한 달만 살아보고 싶은 거 있죠? 천천히 달리면서 마을을 눈에 담았다면 냅다 달려버립니다. 그래야 속이 시원하거든요. 하루 종일 자전거 타고 놀다가 집으로 돌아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습니다. 이 작은 주황색 야채가 뭔지 아시는 분? 당근이에요. 당근. 당근은 무릎관절 보호에 도움이 되는 야채입니다. 프랑스에서는 약침을 못 맞았지만 맛있는 당근을 많이 먹어줬습니다. 무릎관절 안 좋으신 분들, 관절을 보호하고 힘도 나는 당근 많이 드세요. 힘차게 달리는 말이 당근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닐까요? 3편도 기다리실 거죠?